처음에 믿기지 않았어요. 학생들한테 어떤 도움을 드리고 싶은지 누군가에게 저를 믿어줄 수 있구나 감사하게 받아들이고
아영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지 몰랐는데 당당하게 얘기를 해줘서 너무 어, 좋았고요.
뭐 약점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내가 가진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을 당당하게 해줬던 것 같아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요.
처음에 믿기지 않았어요. 하지만 저는 청각장애라는 것은 천천히 받아들이고 저랑 같이 성장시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청각장애는 기계로 들리는 뿐이지 스스로 믿으면서 소리를 되찾아가는 게 전하고 싶어요. 티지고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제가 장애가 있어서 학생들한테 어떤 도움을 드리고 싶은지 아니면 제가 경험을 겪었던 이라든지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 너무 경제적인 부분이 보다는 누군가에게 저를 믿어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한 주변에서 이렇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후원을 받으면 너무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소리를 되찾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듭니다.
어, 제가 좋아하는 동요 모두 다 꽃이야 라는 곡이 있는데요. 가사처럼 모두가 각각 다 다르지만 꽃이라는 것을 알고 아름답게 조화롭게 세상이 어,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.
안경 같은 경우도 자기가 필요하면 자연스럽게 쓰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인공와우도 내가 필요해서 착용하는 수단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인공와우도 누군가에게는 세상과 연결되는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